조가산간 집을 짓는 내 고향 정든 땅, 푸른 잔디 벽에 삼아 문밖길을 가노라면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곳을 왜 남들은 고향을 버릴까? 고향을 버릴까? 나느냐 흙에 살리라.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흙에 살리라.
설마 설마 했지. 그리고 사람이 있는 데서는 철거가 안 할 줄 알았지. 더군다나 그 할머니 옆에 집 있는 그 양반은 소화기를 뿌리면서 눈으로 들어갔나 봐. 이 사물이 제대로 안 보인다 그러더라고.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하니까, 그러면 용역을 삼천삼백만 원 들여서 용역을 샀다고 그러면 자기네가 그 일곱 집을 철거하기 위해서 그 막대한 비용을 썼으며.
아, 앞에 또 그 주민들도 그래. 그걸 해더라도 상황을 둘러보고서는, 응? 어, 이 어머니들이 얼마나 얼, 얼마만큼 협력이 있나 그런 것들 좀 아, 알아줘야지. 응? 너무 무식하게 그냥 막 철거를 해놓은 거야. 그거는 진짜 강제 철거는 너무 안 되는 거야. 나 병원에 갔다 왔잖아. 그래갖고 병원에 가가지고서는 진짜 그거를, 아니 사람이 그 안에 있으면은 철거를 안 한다, 강제 저기를 안 한다고 그래갖고서는 있었는데 어떻게 그래도 그냥 막무가내고 그냥.
아, 동네가 이거를 다 없애준다고 아파트에다가 그랬대. 난줄 알고 보니까. 그래갖고 시작이 된 거지. 아파트 딱. 그러면은 그 전에 아파트에 어? 다 짓고 우리를 모이라 모이라 했긴 했지만은 이렇게 어? 각종에 헐 수는 없잖아. 돈도 못 버리고 나이는 먹지. 얼마나 서글퍼. 음. 집도 없지. 어? 오죽 그거 가게 하나 하나를 어? 바라보고 살았는데.
팔십육 년도에 나는 거기서 떡볶이 풀빵 그런 걸 팔았어요. 그 정문 앞에 그 지금 고시원이 옛날에 서강학원이었어. 고시학원 대입반 그 학원이어서 이제 거기서 나는 떡볶이, 도너스 이런 거 팔았거든요. 풀빵도 팔고. 이제 처음엔 풀빵 팔다가 나중에 이제 도너스 이제 이런 거를 팔았어요. 그렇게 해갖고서는 이제 쭉 거기서 그렇게 하다가 지금 화분 있는 식으로 인도가 없이, 없이 그냥 두 줄, 이제 그 보도블록이 안 깔려 있으니까 두 줄로 이렇게 있어갖고 지금 저 위에 그 노점상들이 앞줄, 우리 포장마차는 뒷줄. 어느 날 또 구청에서 한 삼, 삼 년? 삼 년인가 한 이 년 됐는데 이게 도로가 좁아질 것 같다고 다시 이걸 줄이래요. 그래갖고 줄여갖고 한 줄로 그렇게 이제 돼갖고 뒤쪽에서는 과일이랑, 과일이랑 뭐 떡볶이 이런 게 안 팔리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다 포장마차로 전환이 된 거지, 뒤에 줄로 있는 사람들은. 이제 그렇게 시작됐는데
나는 그때 아파트 들어선다 해갖고 또 가게를 일 년 전부터 깔끔하게 수리를 하고 냉장고고 뭐고 다 갖다 놓은 거야.
음.
그랬는데 그 일 년도 못 돼서 다 허물어졌으니 얼마나 속상해.
음. 그러니까요.
그리고 대책도 없이 세금만 받아먹고 이거를 뭐 아파트 들어선다고 없애라 하면 그거는 아니지.
그 철거라는 거, 그거 명색이 이제 그 어느 날 청, 철거한다니까 나는 뭐 이렇게 끝날지는 몰랐어. 저기 송순자 할머니도 오고 갈 데가 없어갖고 걱정하고 맨날 울어. 우리가 같이 교회 모시고 댕기고 그래야지 되는데 교회도 못 가시고 지금 맨날 혼자 앉아 울고 있어. 그런 노인네들 돌아가시면 누구를 위해서 종을 울리는 거야? 응? 그렇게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일을 해야지. 손바닥 치고 감사하다고 우리 그거 응? 저기 그 강제철 갔다고 응? 웃으면서 가? 그건 안, 말도 안 되는 거야. 우리 죽이려고 한 것뿐이 더 되냐고 그게.
우리 포장마차 있던 자리가 쓰레기 적치장이었어요. 쓰레기들. 그래갖고 막 오물, 지금 뭐냐 분리수거가 안 되니까 오물들이 막 썩어서 그냥 질폭질폭 물이 그냥 컴컴했던 그런 곳이었어, 우리 거기가. 그때 우리가 그 쓰레기 적치장 그거 치우고 거기 들어갈 때 레미콘 여덟 대를 갖다 깔았어요. 우리 자비로. 그래갖고 그때 그, 그때는 이제 완전히 뭐 국회 여기 지역구의 국회의원들도 오셔서 막 이제 우리가 그때 떡도 하고 막 잔치를 한 거지. 이제 우리 포장마차 이제 글로 올 때.
예.
하고 있습니다. 지금 주민들이 강제 철거는 안 된다, 말도 안 된다. 구청의 대화를 요구했고 상생안을 마련했습니다. 어, 서로 이 아현 초등학교 그리고 이 길 안전한 길로 그리고 서로 상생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안도 마련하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무엇 때문인지 강제 철거 대화를 거부하고 오늘 이렇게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우리 생명줄을 왜 막어? 어? 지네들이 우리 먹여 살 거야? 말에프 인간들이 뭔데?
다 굵고 죽으면은 당신네들은 책임질 거야?
집값 올리려고 개수작 떨고. 아니 마래포 인간들 그 아파트에도 오천 평이 남아 돌아가는 땅 있어.
책임지를 못 질 거는 하지 마.
거기다 꽃밭길 만들어.
우리가 피땀 흘려서 해놓은 공을 하루아침에 이렇게 무너뜨리고, 당신네들 아파트 들어오는 사람들 앞으로 잘 살 것 같아요? 나 못 살 겁니다. 왜? 내가 나는 세상을 얼마나 살아서 법에서 돈 내라 법에서 돈 내고, 어? 세금 내라 하면 세금 내고.
개떡같이 알아가 초상권이라니.
공무원은 초상권이 없어요, 법적으로 원래.
그냥 프라이버시 침해했지, 프라이버시.
공, 공무원이세요? 공무원이 프라이버시가 있어요?
정확하게 알고 왜?
공무원이
왜? 어? 왜?
아현동에서 삼십 년 동안의 모든 서름을 한꺼번에 안고 이 일 년 전 우리 아들을 약 하나를 못 쓰고 하늘을 보내고 슬픔에 빠져 있는 이쯤에 아현포차를 또 잃어버렸습니다. 얼마나 슬프고 마음이 아프는지 그거를 누구한테도 얘기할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고 슬퍼서 그날은 너무나 너무나 슬퍼서 울었습니다.
당신들이 여기 온 것은 이십 개월도 안 됐습니다. 우리는 이십 년, 삼십 년 이 자리를 지키고 동고동락을 했던 많은 사연들과 많은 추억들과 많은 밀담들이 있습니다. 지금도 문을 열고 이모 하고 들어올 손님들이 맞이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메아리처럼 그 목소리가 들려옵니다. 여러분 반성하고 이 자리에 일곱 대 포장마차를 다시 세워줄 것을 약속하기를 바랍니다.
나 혼자 이렇게 찾아 헤매도 그 추억을 헤아릴 수 없어. 엄청 반갑고 엄청 그리운 그 사람 얼굴이 떠오르네. 그냥 목이 맥혀서 못하겠어. 정말로 헤아릴 수가 없어. 그 그리운 사람들을 헤아릴 수가 없어. 정말로 그냥 우리 그냥 단골 손님들, 이모 이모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.